다날, 이번엔 진짜 달라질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경제를 쉽고 명쾌하게 풀어드리는 픽앤리치TV의 100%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댓글로 요청해주셨던 종목이죠. 오늘은 국내 결제 시장에 살아있는 역사, 바로 다날에 대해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최근 다날의 주가는 다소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며 많은 주주분들의 애를 태웠는데요. 과연 지금이 위기일지 아니면 새로운 기회의 시작일지 최근 1개월간의 최신 정보만을 바탕으로 핵심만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다날의 본업은 여전히 견고합니다. 다날의 핵심 사업은 휴대폰 결제를 포함한 PG, 즉 지급 결제 대행 서비스입니다. 온라인 쇼핑 시장이 성장하고 비대면 결제가 일상화되면서 다날의 거래액 자체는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몇몇 증권사 리포트에 따르면 안정적인 본업을 기반으로 한 현금 흐름은 다날의 가장 큰 안전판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즉, 웬만한 외부 충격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을 체력을 갖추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주목해야 할 투자 포인트는 바로 신사업과의 해외 진출입니다. 최근 시장의 가장 큰 관심사는 단연 자회사 다날 핀테크가 운영하는 가상자산 페이코인, PCI의 재기 여부입니다. 과거 국내 거래소 상장 폐지라는 큰 아픔을 겪었지만 최근 해외 거래소를 중심으로 생태계를 다시 확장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글로벌 파트너사와의 협력을 통해 페이코인의 결제 사용처를 확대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시장의 기대감을 키웠습니다. 만약 페이코인이 성공적으로 글로벌 시장에 안착한다면 이는 다날의 기업 가치를 완전히 재평가하게 만들 와일드카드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삼성페이와의 협력을 통한 오프라인 결제 시장 확대 역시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온라인을 넘어 오프라인까지 결제 영토를 넓히며 새로운 수익원을 창출하려는 전략이죠. 하지만 리스크 요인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가장 큰 리스크는 역시 치열한 경쟁입니다. 네이버, 카카오, 토스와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결제 시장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수수료 경쟁은 점점 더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는 다날의 수익성을 압박하는 가장 큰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페이코인 역시 기대감만큼이나 불확실성이 큰 양날의 검입니다. 가상자산 시장의 변동성과 규제 리스크는 언제든 다시 불거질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차트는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있을까요?
최근 한 달간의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난달 말까지 파란색 음봉이 연이어 나타나며 주가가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달 들어서는 특정 가격대에서 강한 지지를 받으며 하락을 멈추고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힘있는 빨간색 양봉이 여러 차례 출현했습니다. 이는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며 추가 하락을 방어하고 상승 전환을 시도하려는 에너지의 응축 과정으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는 단기 이평선 위로 올라서려는 힘겨루기 구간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100%의 최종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날은 안정적인 본업과 페이코인이라는 강력한 성장 잠재력을 동시에 가진 기업입니다. 다만 치열한 경쟁과 페이코인의 불확실성이라는 명확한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현재 시점에서는 공격적인 추격 매수보다는 주가 조정을 받을 때마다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는 것이 유효해 보입니다. 페이코인의 글로벌 사업 성과나 의미 있는 제휴 소식이 들려올 때 본격적인 주가 상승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관련 뉴스를 꾸준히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결제 시장의 강자, 다날에 대해 심층 분석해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좋은 참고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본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모든 투자의 의사결정은 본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픽앤리치TV의 100%였습니다. 감사합니다.